우리 다음 주부터 아미레와 레이 신규 픽업이 진행됩니다. 드립 싹 다 빼고 빠르게 이 두 친구들에 대해 확인해보고 갑시다. 먼저 아미레는 야외전 적성의 스페셜 관통 서포터입니다. 전무 2성을 장착하면 공격력이 올라가고요. 트레이닝 부장으로서 밀레니엄 재화를 먹고 오파츠는 안티키테라 장치와 머리가 자라는 인형을 먹습니다. 아이템은 장갑, 가방, 시계를 장착하고요. 스킬 세트을 보겠습니다. EX 스킬은 적 하나의 데미지와 함께 약점 파악을 겁니다. 약점 파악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께 설명드리자면 240타 동안 아미레의 스펙만큼의 추가 데미지를 받게 하는 일종의 디버프입니다. 1스는 아군이 치명타를 100번 터트릴 경우 아군 4명의 치명 데미지를 올려주는 스킬입니다. 2스는 공격력 증가, 서브 스킬은 관통 타입인 아군의 치명 데미지 증가 토템입니다. 포지션상 이 친구는 서포터이지만 사실상 유사 딜러입니다. 약점 파악 효과로 인해 아미레는 제대로 쓰려면 최소 전무일성은 해줘야 합니다. 아미레의 공격력의 일부만큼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이죠. 일단 아미레 EX는 20초 안에 240타를 때려야 합니다. 평딜러로 채우자니 너무 약하고 그렇다고 스킬 딜러들 중 타수가 많은 학생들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울리는 학생들이 많이 제한적입니다. 혼자서 거의 4분의 1의 타수를 채우는 네루나 교네루, 한 번에 15타 이상의 평타를 때리는 쿠로코 같은 학생들이 여기 들어가죠. 그래서 사용처는 사실상 호버크래프트 하나뿐입니다. 근데 이미 우리는 파노아라는 독보적인 약점 파악 딜러를 쓰고 있고 다음 호버크래프트 때도 이 친구는 루나틱 난이도까지 핵심 픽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마트까지는 아미레를 뽑을 이유는 없습니다. 그럼 루나틱에선 어떨까요? 445명 중에서 77.75%의 유저들이 사용한 이력은 존재합니다만 이 비율에 속으시면 안됩니다. 왜냐하면 5에서 7파티로 끝나는 상위권 쪽에서는 최소 전무일성 이상은 달고 사용했고 나머지는 중요해서 넣었다기보다는 뽑은 김에 넣은 느낌이 강했거든요. 3, 4성 투입의 비율이 78% 중 30%인 것이 바로 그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뽑아가면 루나틱에서 결국 파티를 두세 개 정도 줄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만 생각보다 최상위권 쪽에서도 이 친구 없는 5, 6파클이 나온 사례도 있었던 만큼 아미레 의존도는 그렇게 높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만약 본인이 아미레를 뽑을지 말지 고민하고 있다는 것은 저절로 본인이 루나틱을 칠 수준의 플래그십 유저란 이야기입니다. 토먼트까지는 파노아를 빌려도 문제가 되지 않는 만큼 차라리 청이석 아꼈다가 뒤에 나올 성능 픽업들 보는 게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입니다. 실내전 적성의 진동 딜러이고 방어 타입은 경장갑입니다. 전무 이성 효과는 치명 데미지 증가이고요. 밀레니엄 야구부 소속으로 밀레니엄 재화를 먹고 오파츠는 토템플과 이스탄불 로켓을 먹습니다. 아이템은 모자, 헤어핀, 시계를 장착하죠. 스킬 세트을 보겠습니다. EX 스킬은 원형 범위 내 적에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원형 범위딜 스킬이라 보시면 편합니다. 1스는 적 4명 처치 시 잠시 공속이 올라가며 아웃이라는 스택이 하나 쌓입니다. 2스는 치명타율 증가, 서브 스킬은 본인의 진동 특효를 가산합니다. 그리고 아웃을 3번 적립하면 다음 EX 스킬 사용 전에 코스트를 깎아줍니다. 진동 범위 딜러들 중에서 꽤나 value가 좋은 딜러가 나왔습니다. 1스에 있는 4마리 처치당 아웃 스택 1개 적립, 서브 스킬에 달려있는 3아웃 시 코스트 차감, 이 때문에 레이는 맨 처음에는 대결전 헤세드 탄력장갑전에 투입되었습니다. 1파티에 수나코를 쓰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수나코를 아끼기 위해서 1파티에 투입한 여러 범위 딜러들 중 하나가 바로 레이였습니다. 그래서 대체픽이 많은 헤세드보다는 제약해제결전 티페레트에서 드오리의 자리를 대신해서 들어갔습니다. 서브 스킬에 있는 잡몹을 잡으면 코스트를 깎아준다. 이 특징으로 인해 100층까지 드오리 대신 문제없이 클리어를 가능하게 해줬죠. 다만 그럼에도 드오리를 쓴 경우가 더 많았죠. 사실 이건 레이의 사용감 때문이 좀 큽니다. 런처 딜러답게 이 친구는 최후방에 위치합니다. 이 때문에 가끔 카에데, 온구레, 하나코 등의 스킬 범위 밖으로 도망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좌우측 완전 구석으로 혼자 이동해버릴 정도였거든요. 당시 저도 레이를 몇 번 써보다가 화가 나서 드오리로 바꿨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는 현재 시점에서는 제약해제결전 티페레트에서 쓰기 좋은 픽, 그 정도의 인식만 가졌고 이건 지금까지도 해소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아미레와 레이를 픽업할 경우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할지 결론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아미레는 호버크래프트 루나틱 파티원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레이는 제약해제결전 티페레트를 대비하는 차원에서 이 정도 선에서만 고민해보시고 여기에 해당하지 않으면 깔끔하게 청이석을 잠궈뒀다가 다음에 올 철도각기 픽업을 준비합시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고 앞으로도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